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미리 임종의 때가 아닌데 미리 관을 만들어 놓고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미리 관을 만들어 놓고. 송나라의 오자제라는 사람은 호가 신수였습니다. 이 오자제라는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 벼슬을 사직하고 벼슬에서 물러난 뒤에는 미리 사전에 관을 하나 만들어 놓고서 밤만 되면 그 관 속에 누워서 동자를 시켜 관을 두드리게 하고는 다음과 같은 노래를 부르곤 하였다 합니다. 오 신수여 돌아가자. 상계는 편치 않아 머물 만한 곳이 아니네. 서방정토에 연태가 있으니 돌아가자. 이와 같이 늘 밤만 되면 관 속에 들어가서 이와 같은 노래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오신수여 돌아가자. 상계는 편치 않아 머물 만한 곳이 아니네. 서방정토에 연태가 있으니 돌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노래하고 스스로 한 줄씩 화답하였다 합니다. 후에 아무런 질병도 없이 이 오자자라는 사람은 편안하게 입적 왕생하였습니다. 오늘날 이 송나라의 오자제처럼 모 사찰에서 죽어서 시신을 담는 관을 미리 만들어두고 대중들로 하여금 입관하여 임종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찰도 있습니다. 바쁘게 살아가고 탐욕에 찌든 세상 사람들에게 삶이 참으로 무상하고 애착 집착을 멀리하고 서로 함께 다정하게 삶을 살아보게 하고자 하는 그런 방편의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